수리수리 램지입니다. 오늘은 이 베이비돌 엘사가 영화 주토피아의 주디로 변신하는 과정을 담아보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엘사를 준비합니다. 수면 양말로 몸과 머리를 꼼꼼하게 감싸줬어요. 솜에 아세톤을 듬뿍 적셔서 기존에 있던 디폴 페인팅을 꼼꼼하게 지워줬어요. 근데 인형 버전이 오래돼서 그런지 정말 안 지워지더라고요. 깨끗이 지운 후 무광 코팅제를 뿌려줬어요. 코팅이 마른 후 스티커로 눈동자 위치를 잡아주고 토끼 느낌이 나도록 눈 방향은 정면으로 해서 그려주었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라인도 스케치를 해줬어요. 아이라인 꼬리는 따로 빼지 않고 둥글게 그려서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분위기가 나도록 해주었어요. 이제 스케치했던 부분을 진하게 덧칠해줍시다. 사실 주디 커스텀이 작년부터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자꾸 미뤄지고 미뤄지는 바람에 이제야 그리게 됐는데 커스텀하길 너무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동공을 그려줄 건데요. 연한 색연필로 먼저 표시를 해두고 그 위에 진하게 덧칠하여 그려줄게요. 주디답게 동공을 살짝 더 크게 그려줬어요. 이제 흰자를 칠해줍니다. 이제 홍채 표현을 해줄 건데요. 먼저 가장 밝은 부분을 그려줬어요. 그 다음으로 기본 바탕색을 칠해줍니다. 색감이 선명하게 나올 수 있도록 여러 번 반복해줬어요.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테두리를 따라 그려줍니다. 아이라인을 좀 더 두껍게 그려줬어요. 그리고 다시 홍채를 선명하게 표현해줍니다. 이제 진보라, 남색, 검정색 순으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혹시 보고 싶으신 분위기의 페인팅이나 이 캐릭터로 커스텀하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공 주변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해줬어요. 채도가 높은 분홍색 파스텔로 볼터치를 가볍게 해주었어요. 이제는 눈썹을 그려줄 차례인데요. 주디 특유의 처진 눈썹으로 그려줬어요. 그리고 큰 눈망울을 위해 쌍꺼풀도 그려주었답니다. 그리고 언더에도 아이라인을 그려주었어요. 코팅제를 뿌려준 후 흰자를 더 선명하게 칠해줬어요. 그리고 홍채도 더 세세하게 표현해줬답니다. 쌍꺼풀 라인도 더 두껍게 그려줬어요. 자주빛이 도는 파스텔로 음영을 넣어줬어요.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칠해줬답니다. 뒷부분에는 음영을 좀 더 짙게 넣어줬어요. 그레이 색상으로 언더 속눈썹도 그려줬어요. 원래는 속눈썹을 안 그리고 둥그스름한 눈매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그리는 게 더 예쁠 것 같길래 그냥 그려줬어요. 조금 더 또렷하게 표현해줄게요. 볼터치도 해줄게요. 작업 중간에 하면 파스텔 가루가 다 날아가 버려서 어차피 지워질 걸 아는데 그냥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입술을 탄생시켜줄게요. 파스텔로 밑색을 깔아준 후에 색연필로 표현해줍니다. 좀 더 진한 색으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줬어요. 조금 더 웃는 얼굴이 좋아서 입꼬리도 올려주었습니다. 눈썹도 마저 진하게 그려줄게요. 눈썹 색과 같은 파스텔을 사용해서 좀 더 부드럽게 연결해주었어요. 그리고 눈이 깊이 있어 보이도록 표현해주었어요. 속눈썹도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려줬어요. 토끼처럼 치아도 그려 넣어줬답니다. 입꼬리도 더 진하게 그려줬어요. 아크릴 물감으로 하이라이트를 찍어주었어요. 원래 당근을 그려 넣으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화려해져서 그냥 평범하게 그려줬어요. 갑자기 입술이 마음에 안 들길래 지우고 다시 그려줬어요. 세세하게 입술 표현을 해주고 귀여운 치아도 물감으로 선명하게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터치도 해주고 코팅제로 마감해줬답니다. 눈동자와 입술이 반짝반짝해지도록 유광 바니쉬를 발라주었어요.
속눈썹을 인형 눈에 대보고 딱 맞는 길이로 잘라줬어요. 그리고 목공풀을 이용해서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어느 정도 말랐을 때 도트봉으로 눌러 꾹꾹 고정시켜줬어요. 짠! 이렇게 리페인팅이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이 짧은 머리를 예쁜 회색 머리로 바꿔야겠죠? 가발을 씌워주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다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다 잘라줬어요. 아직 머리카락이 머리에 남아있길래 물로 한번 식혀줬어요. 이제 가발을 씌워줄게요. 가발이 크기도 크고 길기도 엄청 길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주토피아 주디 커스텀이 끝났는데요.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로 변신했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즐거운 리페인팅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수리수리!